천해마경 한별아, 너가 방송 켜서 천해마경 할 사람 구해. 그렇게 해서 하면 된단다. 지금 근데 내가 해줄 수가 없어. 천해마경 너무 할 줄 몰라. 아예 아예 할 줄 몰라. 질러. 아이고. 어르게 잡고. 아, 완전 안 맞았다 이것도? 쓰레기 기술 아니야. 후! 뛴다. 야, 젊은 애로 변신해. 빨리 빨리. 젊어져라. 야, 여기서 여기서 트리거 일발역전. 일발역전 아니라 그냥 써. 아이고. 안되겠다. 이겼다. 지려버렸다리. 아, 이렇게 하면 이기는 거야. 어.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는지 나도 모르겠지만, 예, 저는 파이브 말고 그 전에 게임을 안 해봤어요. 내가 파이브 시작하기 전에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케이님하고 스파투 해가지고 내가 졌잖아. <laughs> 스파, 스파투에 내가 졌어. 어르게. 어, 왜 지워져 버리냐? 위, 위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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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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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젊은이, 젊은이 모드. 걸음속 빠르니까. 봐봐. 봐봐. 이엑스로 가서 멈춘 다음에 내가 심리적 바로 잡기. 슉! 깔끔하죠? 예. <laughs> 아, 아주 빨라. 아. 방금 이 속도에 굉장히 속도에 취했을 수 있어요. 굉장히 빠르죠? 나도 내가 왜 이기는지 모르겠다. 이기곤 있는데 나도 왜 이기는지 모르겠어. 봐봐. 일단 처음부터 허니펀치류 장풍을 쓸 수 있다고. 허니펀치류.
왕장풍. 질러 여기서. 나이스. 여기서 안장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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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장 트리거, 강손 변신. 좋았어. 어깨빵 봐야 돼. 어깨빵 봐야 돼. 아이고, 볼 기회가 안 나올 것 같다. 어깨빵, 어깨빵 기회가 안 올 것 같아. 아! 짜끼, 짜끼스 어떻게 쓰지? 짜끼스 어떻게 써? 손인가? 좋았어. 이제 알았다. 끝났다. 당신 날 이길 수 없습니다. 나, 내가 짜끼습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잡아주고 잡아주고 기다려봐. 발, 뭐, 손, 발? 좋았어. 발. 오르겐. 여기서 바로 왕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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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장풍. 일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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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된다 이거. 어, 안돼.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죽었어. 아, 미쳐버리겠네. 영쿠 뭐 콤보 안, 어떻게 콤뎀이 쩌는데 쓸 줄 몰라서 안 돼요. 아니, 콤보를 아예 몰라. 울고 싶다. 다운 당해버렸어. 여기서 이선, 이선을 이겨야 돼 일단. 아! 예, 제쿠 버려. 제쿠 버리고 일단 한 개씩 다 해봐 그냥. 뭐 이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나도 모르니까. 제쿠 바로 버려.